동현 치는데 들어갔어?
그래.
자, 동현아 막 찾지 말고 형들이 못 들어오면 얘기해. 빨리 들어오라고. 준호 말 많이 해라. 막 가지 말고, 막 가지 말고, 괜히 막 가지 말고. 정희성, 정희성, 그리고 그 다음 못 가잖아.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오케이. 못 들어오게 잘 봐봐. 저 공이 안으로 안 들어오면 돼.
혜성 확실하게 해줘야 돼. 확실하게.
안 받아줘?
가, 이어서. 잘했어, 잘했어.
야, 에이, 공 뺏으면 받아줘야지. 뺏으면 끝이야. 아니야, 동현아, 나와.
혜성아 나가지 마. 뒤로 와, 뒤로.
자, 골킥할 때 유리, 골킥할 때 내려왔다가 두 명 만들어주고 가. 자, 앞에 보면서 아이 민방 자꾸 도망가지 말고 받을 수 있게 혜성.
혜성 뛰어다녀.
도망가면서 정희성.
혜성아, 진짜 안 뛰어주니까 프리하게 프리로 나오잖아. 어느 정도는 가줘야지.
아니야, 혜성이 뒤로 와. 서준이가 나가고 혜성이 뒤로 오면 되지. 서준이가 나가. 그만. 이제 그만. 더 물으면 안 돼.
그렇지, 또 움직이고.
정희성 뒤로 와.
준이 나간다. 준이 나가. 준이 나가.
혜성, 혜성, 거기서 그렇게 쉽게 뚫리면 골 쉽게 먹는 거야.
준이야. 준이야, 골대 앞인데 슈팅해. 어?
어?
욕심내서 슈팅해, 조준이. 그래, 준이 좁혀. 그렇지, 내려.
받아, 받아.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벌어지면 안 돼. 서준이 나와. 준이 받을 수 있게. 아유, 그렇게 빼는 거야, 그래. 잠깐, 그냥 주는 거야. 뚫으라고. 좁혀줘, 좁혀줘. 플레이하면서 좁혀줘.
자리 잡아.
하지마.
자리 잡고 쉬어.
하지마, 볼 꺼내줘.
자리 잡고 쉬어. 서하나, 수비할 때 똑같아. 벌려도 미드필드부터 벌려도 서하나.
유겸아, 유겸아. 이렇게 서서 받아야지.
서하나, two stopper라 생각해. Two stopper 미드필더라 생각해.
유겸. 저리로 내려가서 받아야지.
수비할 때. 아까지 말고. 동현이 따라가야 돼.
코너킥.
뭐라고? 준비해. 뒤에 수비. 유리 뒤로 가.
하고 움직여야지. 하연이 또 안 움직이네.
나가서. 아, 공 한 번 제대로 못 잡네. 동현이 올라와. 볼 쪽으로. 서진이. 서한이, 서한이 나가면 안 되지. 지금 나가면 안 되지.
도와줘, 도와줘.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자리 잡아야 돼. 서진아, 다음, 다음, 다음. 혜성이. 아, 이거 잘 뺏어야 되는데. 유리 준비. 가, 서한이 가. 동현이, 인범이. 어이, 서한아. 아, 유리, 공 안 받아줘.
잘 잡아놓고, 잡아놓고, 여유.
미드필드 역할을 미드필드에서. 준비해, 사람 봐. 유리 거기 들어온 사람 봐야 돼. 공 피하지 마. 이거 서한이. 자, 혜성이, 서진이 같은 라인에 이렇게 벌려 있으면 안 돼.
수비형 역할 해주고 골킥 할 때만.
하준아 좀 나와 있자.
야, 윤호야 주기 좀 줘봐.
이게 어때? 이겨.
찬우 준비. 찬우야 준비. 찬우. 동현이 준비. 아니 가봐.
서진이.
잘 빼졌으면 어떡해?
아유 아깝다.
서하나 빼신 것도 뺏기니까 뺏긴 거야.
야, 차리네.
우리 접근 접근 접근.
자, 화이트 볼.
가요?
반대 반대 서진이 더 들어가.
아니겠지. 안 가. 안 가.
동현아 올라오고.
돌아.
반.
돌아 돌아. 그렇지.
내가 골 넣을 거야.
넓게 넓게.
그렇지 그렇지.
서진이 고! 빠르게.
준비해 수비. 왜? 하나 볼 좀 해줘. 준비. 공 안 봐?
자, 코너킥.
자, 유리 서진이 자리 바꾸고 혜성이 나와.
민성. 8분 뛰었어, 8분.
와, 5분보다 많이 뛰었다.
아이, 수비들 어디서?
야.
아니야, 유리야, 유리야.
야, 혜성아.
누가 가까운 사람 누가 내려와 줄 거야?
양말 하나. 양말 한쪽 내리고 신발을 빼봐. 싫어.
나 잡아.
아이고, 실험이 하나 있어. 이거
보고, 보고, 보고. 잡아. 보면서. 빨리 와, 보면서. 하나 도망가! 서진이 빼고!
서진 가운데.
수비 준비해야 돼. 한선, 김민범.
빨리 올라와, 빨리 서진아, 빨리. 빨리 가운데, 가운데, 빨리. 그렇지. 아니야, 이거 자연스럽게 받는 거야.
준비해. 준비해. 동현이 준비.
서진 잘 봐. 길 어디로 갈 건지. 그렇지. 또. 또 빠르게.
받아줘, 찬우.
패스, 패스. 잘 보고.
이거 받을 사람들이 없어.
좋아, 좋아.
준비가 빨리빨리 안 되잖아.
좋아, 좋아.
이거 봐, 이거 봐, 계속 또 수비한다.
앞에 가야지, 서진아.
이거 골 먹겠다.
서진아, 나와야지.
김민범!
잘 봐, 잘 봐. 그렇지.
야.
끝까지.
아, 민범이 어디 막 나가. 경민, 경민, 경민아,
현이가 하나 막았어.
서진아.
준비됐어?
동현이가 다리 사이 끼고 왔어.
한 번씩 팍팍 뛰어.
서진, 서진, 골킥 할 때 서진이가 수비형 미드필드까지 가줘. 정현아, 올라와. 수비형 미드필드 역할을 해, 둘이서.
재현이가
주의 잘 봐, 주의 잘 봐, 주의.
나이스 패스.
자, 거기서도 잘 봐. 덤비지 마.
또 주고 나서 움직임이 없네. 주고 나서 움직임이. 주고 나서 움직임. 주고 나서 움직임.
잘라야 돼, 잘라야 돼. 그렇지.
또 주고 나서 움직여.
막 깔아가지 마, 찬우야. 스톱, 스톱.
가지고 와. 가지고 나와. 가지고 나와.
조금씩 올라와야지.
가지고 나와.
미드필드까지 다 올라와야지.
유겸이 나가. 유겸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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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미드필드만 안 들어오면 돼.
괜찮아. 나가.
종현이 준비해.
나가. 갖고 와.
와야지, 유리.
자, 자, 잘 봐, 잘 봐, 잘 봐.
창에 종민이가 유겸. 어? 야.
그럼 여기서 해야 된다 했잖아.
서진 잘 봐, 주의 잘 보고 서진아 공간.
이제 뒤로, 뒷공간으로.
붙어 있지 마, 공간.
서진, 이 사람은. 잠깐, 너는 셋이 뭐해 지금?
뭉쳐 있잖아.
너는 셋이 뭐해?
고!
코너킥.
정확해. 서한이 올려줘. 좋아. 방학 올려.
네.
한쪽만 하면 되는 거야. 차가울 수. 아니 난 시원해. 진짜? 내가 먼저 해?
서진.
야, 현우야.
동현.
준이랑 다현이 중에 한 명 더.
내가 하는 걸 시원한 거야.
동현이 더 와.
다현이 거기 있어.
아니야, 한쪽만. 아, 이렇게 하는데.
아니 동현.
그거 지우개 막.
라고 했어.
아,
좋았다.
근데 시원할 수도 있어. 근데 얘
야, 시원하게 올렸다.
힘이 좋아.
한수아 어떻게 된 거야? 잘못 맞았어? 어? 한수아 잘못 맞은 거지?
네가 열심히 하는 거야. 열심히 하는데 왜? 야, 열심히 하는데 왜 꼴찌냐? 야, 너 더 뛰고 싶잖아.
어디가 자꾸 이렇게 움직여?
아니, 뭐가 얘가 그래. 나 그냥
동민아.
자, 서진아 가운데 쪽 파. 가운데 들어가. 올라가야지. 그러면 다시.
동현아 처지지 마. 아니야, 동현아 올라가면 돼.
서진 또 도와줘, 도와줘.
바꿔줘. 양이 힘들어?
아니야, 이거 속고야.
서진이 잘라. 아이고야.
야, 아, 아깝다.
슈팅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밀어놓고.
근데 그렇게 밀어놔. 동현 나와. 경민 들어가.
서진아 근처에 오면은 집중해야 돼. 근처에 오면은.
동현이 나와.
자, 그럼 가운데 다시 들어가지고.
동현이 수비 잘해. 물 마셔. 빨리 물 마셔.
왜냐면 이
멀어 멀어.
가, 서진이.
상대편에 지금
이건
서진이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가! 공격.
아, 반칙.
벽. 월 세워 월. 벽. 벽 잘 써. 이경민 또 피해.
공병.
조금씩 움직여야지. 골대 가리고 조금씩. 안 보이면 윤호가 자세 낮추고.
이겨봐야 이거.
피하지 마.
유리 찬우 같은 라인이야 지금. 같은 라인이야.
서진아, 공격적으로 하자, 공격적으로.
서진아, 거기까지 얼굴 기다렸어.
받을 수 있는 대로 움직여.
찬우, 아유 찬우 유리. 반 준비해, 반대 체크해.
서진 올라가야지, 서진이가.
유라, 뺏기고 나서 저기 한번 봤어? 유라, 봤어? 너가 터치하잖아. 공 봤어? 앞에? 봤어? 못 봤어? 못 봤지? 봐야 돼 미리.
나 헬스는 예전에 아빠 대신 만들었어.
이거 어디까지 가?
도와줘야지, 서진아. 거기 있으면 도와줘야지.
아빠 대신 원래
아이고, 아깝다.
준비. 서한이 뒤로. 서진아 같이 할게. 야, 이거 둘 다 포즈 둘 다 수비 안 해주면 안 돼.
야, 열렸다, 열렸다. 서진아, 올라가줘야 돼. 도와줘야 돼. 고! 고, 고!
자, 쭉 물러. 뒤로 쭉 물러. 안산.
붙어!
아니야, 오해야. 너 수비신이야.
야, 유리 찬우 너네 둘 다 수비 안 해주면 지는 거야.
공격적으로 해, 공격적으로.
아니. 뭐야, 한다!
도와, 서진이 반대!
아니야, 와, 유리 서진이 찬우 똑같아. 셋 다 어떻게 이렇게 걸어다녀. 자리도 못 잡고.
나 원래
서진아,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서한이 올라가, 이제 올라가. 사람 없잖아, 서한이. 사람 없잖아, 올라가.
서진아, 나오는 거 쳐야 돼, 나오는 거.
이번에 공 버린 거야?
자, 유리가 나가면 찬우 어떻게 오기로 했어?
자, 서진아, 잘 봐.
뒤 못 돌게, 못 돌게만. 오케이, 선아.
붙을 때 붙어줘야 돼. 잘 봐, 잘 봐. 움직일 때 천천히 있다가 한 번에 움직여.
내가 못 돌게만 하면
움직일 때 한 번에 움직여.
왜 이렇게
한 번에 움직여야 돼.
한선, 그거 안 된다고. 호성이 아까 2분 더 뛸 수 있다 그랬지? 어? 집중해서 뛰어. 아, 선우 일로 와. 유리 나와.
아, 좋다. 잘했다.
선우야, 거기에만 그냥 서 있으면 얘가 하나도 안 헷갈려. 왔다 갔다 해야지 저기서. 한 사람 터지면 한 사람 올라가고.
자, 서진아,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선우, 서한이. 미드필드부터 끝까지 다 해주는 거야.
또 올라가, 올라가. 가, 가, 서진이 가야지. 붙어, 붙어, 붙어.